최근 진행된 조사 결과에 따르면 국내 당뇨병 환자 수가 600만 명을 넘어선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당뇨병은 인슐린이 부족하거나 정상적으로 기능하지 않아 혈액 속 포도당 수치가 높아진 상태를 말합니다. 당뇨병은 제1형 당뇨병과 제2형 당뇨병으로 분류되는데 현대인의 서구화된 식습관과 운동 부족 문제로 인해 제2형 당뇨병 환자 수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당뇨병에 걸리면 신장의 기능이 빠르게 저하되고 골다공증이나 망막병증, 소화장애와 같은 다양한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제2형 당뇨병 환자의 경우 합병증으로 심혈관 질환을 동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당뇨병성 심혈관 질환은 방치할 경우 심장마비나 뇌졸중과 같은 심각한 증상을 유발하기 때문에 조기에 진단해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창원대학교 임정은 교수 연구팀은 당뇨병성 심혈관 질환을 진단하는 방법을 개발했습니다. 이 방법은 AGEs와 HO-1이라는 두 가지 바이오 마커를 이용해 당뇨병성 심혈관 질환을 진단합니다. AGEs는 체내에서 자연스럽게 생성되는 물질이지만 당뇨병 환자의 경우 AGEs의 수준이 과도하게 높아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HO-1은 AGEs와 반대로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데 AGEs 수준이 증가할 경우 HO-1 수치도 함께 증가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연구팀은 실험을 통해 당뇨병성 심혈관 질환과 피부에 축적된 AGEs, 그리고 혈청 내 HO-1 사이의 상관관계를 분석하였습니다. 실험 결과 AGEs 수치가 높거나 HO-1 수치가 높은 환자일 경우 당뇨병성 심혈관 질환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피부에 축적된 AGEs 수준이나 혈청 내 HO-1 수치를 측정함으로써 당뇨병성 심혈관 질환을 예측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본 발명은 바이오마커를 이용해 당뇨병성 심혈관 질환을 진단하는 기술입니다. AGEs와 HO-1은 모두 당뇨병성 심혈관 질환과의 상관관계가 높아 피부에 축적된 AGEs 수치를 측정하거나 혈청 내 HO-1 수준을 측정함으로써 심혈관 질환을 진단할 수 있습니다. 본 발명으로 제2형 당뇨병 환자에게 쉽게 발생하는 합병증 중 하나인 심혈관 질환을 조기에 진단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당뇨병성 심혈관 질환에 신속하게 대응함으로써 당뇨병 환자의 생존율 향상과 삶의 질 개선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